썸남은 항상 있죠. <laughs>
이걸 보는 시청자분들이 너를 어떻게 생각할까?
욕먹겠지 이제 댓글로.
음.
쟤 왜 저러냐.
추천합니다.
정말요?
네!
왜요?
좋으니까요.
정말 좋아요?
좋아요.
내 계정에
구독!
유정민 씨는 남자친구가
아, 제가 진짜 만들 수 있는데 지금 안 만드는 거예요. 제가 지금 너무 바빠가지고.
그 실종됐다고 들었는데.
아, 요즘 멸종 위기예요. <laughs>
없습니다.
남자친구.
아, 저도 뭐 안 사귀는 걸로.
못 사귀죠?
어.
네, 약간 방 가서 울고 싶어지는 질문이네요. 네.
어떻게 만나셨나요?
아, 저는 뭐 일을 하다가 네, 만나게 되었습니다.
그 친구도 이제 뭐 친구 친구랑 술자리에서 술 마시다가 만나가지고 음, 둘이 연락하다가 음, 그랬죠.
음, 참 술이 참 술이 문제야.
술이 문제예요.
어.
그치. 밤과 술이 있는 한 친구는 없다.
남녀 사이에 친구는,
얼마나 자주 봤어?
거의 맨날 봤지? 선배 만났으니까 도움 얻은 것도 되게 많고 건너 건너서 이제 알게 된 사람들도 되게 많고.
음.
지금 영상을 보고 있을 겐트 친구한테?
어, 겐트 여러분 사랑합니다. <laughs>
씨씨를 해보신 적이 있으신지?
네, 딱 한 번 있어요.
어떻게 헤어지게 되셨는지. 감히?
그냥 간결하게 딱 말해드릴게요.
네.
차였어요.
아.
사실 저희가 이거 질문 바꿔서 카톡 샵 검색해가지고 씨씨 했는데
씨씨 했는데 오빠가, 오빠가 직접 말해보세요.
그 대학생 한 명이 인터뷰한 게 올라와 있더라고요. 그 사람이 막 어, 전 씨씨를 되게 기대했는데 학교 오니까 씨씨라고는 맥주 오백 씨씨밖에 없더라고요. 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<laughs> 맞는 것 같아요. 네, 여러분 씨씨 뭐 맘대로 하세요. 네.
씨씨에 혹시 장점이 있으신지?
아, 씨씨의 장점? 매일 만날 수 있다.
아, 완벽한 장점.
장점 중에 장점.
너무 좋다. 그렇다면 혹시 단점이 있을까요?
매일 만날 수 있다.
아무래도 학교 캠퍼스 안에서 붙어 있을 수 있고 같이 공부할 수 있고 수업도 같이 들을 수 있고 아니면은 이제 같은 기숙사니까 어,
붙어 있을 수 맞아. 맞아. <laughs> 같은 기숙사니까.
아, 어, 서로
음, 서로 뭐, 음, 그렇죠.
음, 그렇고 어, 이제 단점이라고 하면은 그게 단점이고
네. 어, 그렇고. 방금 말했던 게 다 단점이지. 어, 너무 자주 마주치고 너무 껄끄러워지고 인간관계 너무 겹치고.
맞아요.
헤어졌을 때 뒷감당이 좀 쉽지 않지.
아, 헤어지고 나서
특히 같은 과 씨씨면은 겹치는 수업도 있을 거고.
같은 과 시- 어, 동기.
어, 과 씨씨.
근데 동기가 아니었잖아. 동기 애다 같은 과다.
어, 맞아. 맞아. 그러면 진짜 최악이지.
그러면은 힘들지. 어.
그건 정말 정말 최악이야.
씨씨가 될 수 있는 방법은 제가 알고 싶어요. <laughs> 저희 학교에서 따로 연락하는 사람이 없어요. 그 과 단톡이나 이런 거 빼고 진짜 없거든요. 여러분 연락 주세요.
확실히 뭐 동아리 활동이라던가 어떤 외부 활동을 많이 하고 정말 많은 분들과 친해지면은 자연스럽게 또 좋은 관계로 발전할 수 있는 계기도 더 많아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그렇죠.
술.
아, 그치, 술.
술 빼면 안 되지.
술 빼면 안 되지.
어.
술이 중요하지. 그리고 뭐 잘 씻고 잘 화장하고 다니면 <laughs> 할 수 있지 않을까? 난 그걸 못해서 씨씨를 못하는 것 같아.
적극적이면 씨씨 할 수 있을 것 같아. 약간 내가 남자친구를 만들겠다 이런 마음이면은 이제
어, 맞아.
음, 그 가운데 딱 yes이기도 하면서 no이기도 하다.
저도 가운데라고 말하고 싶네요.
근데 딱 가운데가 좋은 것 같아.
너무 많이 하는 것도 안 좋지만은 저, 음, 뭐 한두 번 정도는 음, 캠퍼스에서 애인 만나는 거는 좋은 경험이 되지 않을까.
한 번 정도는 해볼 만한 것 같아. 맞아.
저는요 한 번쯤 해보는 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.
아.
이거 바탕으로 이제 앞으로 연애도 이렇게 잘 해갈 수 있고.
더욱 성숙한 연애를 할 수 있지.
아, 그렇지, 그렇지.
그 한 번 통해서.
아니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. <laughs> 해보세요.
아,
씨씨 정말 저는 씨씨 적극 추천입니다. 한번 당해보세요.
당해보라. 잠시만. 당해보라요.
씨씨 추천하신가요?
추천합니다.
정말요?
네.
왜요?
좋으니까요.
정말 좋아요?
좋아요.
그렇대요.
좋아요.
<laughs> 여러분들 씨씨 추천합니다.
추천합니다.
씨씨 하세요.
파이팅.
파이팅.
무조건 추천합니다. 그래도 대학생이잖아요, 저희가. 대학생이라서 누릴 수 있는 씨씨만의 특색이 저는 진짜 강하다고 생각하고.
본인이 씨씨를 하는 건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씨씨 하는 친구를 사귀는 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.
아, 그거 안 좋아요.
네, 같이 이렇게 못 가는 구역이 많아지니까 저는 씨씨 한 번쯤은 해보고 싶어요.
해보고 싶어요? 노력을 해.
아니 지금은 안 하고 있는 건데.
아, 아.
네, 이제 제가 이제 딱 이, 이날부터 씨씨 한다.
네.
그럼 그날부터 하는 거죠.
내 매력이 궁금해?
나를 더 알고 싶어?
그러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
좋아요 부탁드려요.